잘 들리죠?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coughs>
빠라바라바라밤.
공부를 좀 해왔는데, 이제 좀 고수처럼 할게요. <clears throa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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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존나 지랄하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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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래, 여기 뭐 있음, 여기 뭐 있음. 어어!
뭐해?
<clears throat>
안 돼. 야, 내 2700달러.
가자, 가자. 아, 씨, 뭐야, 뭐야, 뭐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어? 너 왜 여기 있어? 아, 이어져 있나?
나, 더 났어.
아이템이 없냐? 오늘은 한 3레벨까지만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어.
오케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씨.
어,
괜찮아, 괜찮아. 뭐야. 나도 나왔다. 나.
어,
아, 또 지랄 났네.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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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 토 쏴봐, 토 쏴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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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카트에다 토하지 말라고. 아.
어,
카트에다 토하지 말라고. 이거 물건값 떨어지잖아.
아, 오케이.
야, 야, 쟤한테 토해봐.
어, 가면이 없었어.
야, 야. 좆됐다. 그렇게 죽으면 어떡해, 새끼야. 아, 이거 물건 떨어졌네. 토해가지고. 아, 지금 물건이 없는데. 아, 저 어떻게 잡지? 이거 길 막으면 되지 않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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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아카데미잖아. 뭐, 한 번 하고 가면 되지. 뒤지면 쳐맞는다. 이야.
이야.
야, 뭐야, 야. 문 얼마냐? 아, 0달러.
출발해, 출발해.
오.
야, 여기, 여기. 오, 오. 야, 토스, 토스, 토스.
완전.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오케이.
예. 야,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여기.
아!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어. 이거랑, 이거, 이거.
아.
됐어. 2층 한번 갔다 와. 뭐야! 씨.
Hello guys, welcome to my Minecraft Let's Play.
저 새끼 뭐야? 나 봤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이거 잡을 수 있다. 오지 말라고. 뭐야? 아, 이 새끼다. 이 새끼들아, 씨. 닌.
맞죠?
뭐야? 안 돼. 내가 꼭 살려줄게. 너무 너무 빠라바빠라바빠빠빠빠. 3달러.
Hello, motherfucker.
야야야. 무슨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후. 물건 없나? 물건 던지고 싶은데. 박치기!
I'm fast as fuck.
으씨! 야야야, 안 보이겠지?
야, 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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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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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거 어떻게 열어, 저거? 그런 거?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걸.
안녕하세요. 오, 샴페인. 여기, 여기. 오! Money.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아야.
오케이.
야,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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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조심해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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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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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저쪽으로 안 갔어, 저쪽으로 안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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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진짜 에바야. 아, 뭐 아무것도 없냐. 와. 아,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너를 여기까지 갖다 놓고.
아, 또 쳐야구나. 와. 야. 10달러인데? 아, 잠깐만, 좋네. 아, 또 쳐야구나. 아, 밟지 말라고, 오리 새끼야. 아, 하지 말라고, 이 오리 새끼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이씨. 하지 말라고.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니가 먼저 한 거잖아. 니가 먼저 한 거잖아. 아, 진짜 쓰레기 같은 새끼, 진짜. 아, 나 이거 먹어야 돼. 아씨, 진짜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먹어. 하나 더 있으면 어디지? 오오오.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문이 왜 이러냐? 야, 씨. 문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출발해야 되죠. 짜스. 회복해줄 수 있나 보네.
오.
어, 박물관이다.
Museum of the Human Art.
기다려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박물관.
오! 아! 아!
니 체력, 야, 왜 깎아, 왜 깎아?
아!
HP를 왜 깎아?
내가 나의 생명을 줬어.
아니, 내 HP가 반 달아있는데?
아니, 너 HP 1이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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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해먹어. 됐어? 들어갔어?
오케이. 어, 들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짰어, 짰어. 야, 뭐해, 이 새끼야. 그냥 카트에 담고 한 번에 하면 되잖아.
아니, 너 공간을 꽉 차잖아. 안 넘어서 안 들어가자.
아, 들어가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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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아니, 이거 딱 봐도 괴물 아니야? 어디서?
야, 잠깐만, 이거 한 번에 안 되지. 브금이 왜 이래? 네? 맞췄어? 오른쪽으로 아마도? 이쪽으로. 예, 거기. 아, 너무 복잡해.
탭 눌러봐.
아, 씨발 새끼. 아, 이 새끼도 왔다.
잡았죠?
오케이, 오케이. 게이드, 게이드.
탭 눌러, 탭 눌러봐.
아, 이런 식으로 뜨구나. 야, 가위쟁이 어디 갔어? 야, $1,000 바나나. 바나나 왜 이렇게 비싸? 어, 뭐야? 토하면 떨어져? 아씨.
토 썰어, 토 썰어.
어딨어, my friend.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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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빨리, 빨리. 야, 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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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두 개다, 두 개다.
두 개다.
두 개다.
두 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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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내 야, 이 새끼야.
너 왜 따라해? 야, 이 새끼야.
야.
야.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새끼.
어, 새끼.
좀 재밌네.
좀 재밌네.
야.
야.
난 바보다.
난 바보다.
하. 이 쓰레기 같은 일로 와.
쓰레기 같은 새끼. 일로 와.
출발.
출발.
어. 너 어디서?
어디서?
어, 거기 어, 오케이, 야, 태워, 이 새끼 좀 어, 어.
거기 괴물 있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태워, 태워. 이 새끼 좀 이상해. 그래, 그래.
잠깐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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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 이런 것도 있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어, 깨졌어. 어.
아, 까비. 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너 때문이죠?
이죠.
너 때문이죠?
너 때문이죠.
너 때문 아니야.
너 때문 아니야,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맞지.
아, 새끼야, 깨면 안 되지. 몇이야? 몇 달러야?
2,000달러 나왔다.
2,000달러? 오케이. 힘내보자.
힘내보자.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너. 어, 그래. 가자, 가자. 출발해.
아, 이제 없어, 이거 없어.
어.
그렇지?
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출발해. 아, 재밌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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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올라, 올라, 올라. 여기 와, 지금. 오, 야. 야, 이거 봐. 너. 아, 난가? 개 신기하네. 아, 이거 안 되네. 어? 야, 레이저 있어, 레이저 있어. 어, 야, 화났어, 얘. 어. 나 이거 챙겨봐.
오케이.
싹 다 챙겨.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뭔데?
이거
뭔데?
분홍색 생겼네.
올.
심지어 왜 빨간색이냐?
아예 박물관 느낌이라서 살짝 그런가 보네. 챙겨, 챙겨. 여기, 여기, 여기.
A few moments later.
출발.
와.
야, 잠깐만, 이제 돌아가면 되지.
어, 대박. 리턴 이거 하고.
어, 돈 개 많아.
오, 플러스 7,000. 빵, 빵, 빵.
출발. 아, 길을 알려주네. 어, 기다려, 나 재밌는 생각 났어. 기다려, 너 빼자. 너 빠져있어봐. 아, 안 되네? 어, 뭐야? 아닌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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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머리 좋아. 어. 나와? 어디로 가는지? 어, 나온다, 나온다. 가자, 가자.
오, 됐다, 끝이다, 끝.
오, 야, 이 연기 처음 봐.
야.
쩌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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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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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여기 너무 아늑해.
야, 이 성공.
쇼.